안녕하세요, 집나간 아들입니다. 여러분, 고등어 이렇게 구우면 비린내나 연기도 나지 않고 훨씬 더 촉촉하고 맛있게 먹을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특별히 기름을 사용하지 않아도 맛있게 구울 수 있는 꿀팁이니까 여러분들도 꼭 한번 활용해보세요. 먼저 오늘 주인공인 생고등어나 간고등어 준비해주세요. 고등어는 포장지째로 해동시켜줄 건데요. 특별할 것 없이 그냥 물을 부어주시면 될 겁니다. 해동이 끝난 고등어는 포장지를 제거한 뒤에 칼집을 살짝 내주세요. 안쪽까지 잘 익을 뿐만 아니라 고등어가 휘는 것도 방지할 수 있을 겁니다. 키친타올을 사용해서 물기를 한번 닦아내주시고요. 식용유는 굳이 넣지 않아도 고등어 기름으로 맛있게 구울 수 있지만 넣고 싶으신 분들은 올리브유를 사용해주시면 좋을 거예요. 기름이 살짝 달궈지면 고등어를 껍질부터 올려주세요. 이때 가장 중요한 것은 불의 세기인데요. 고등어를 구울 때는 불의 세기를 절대 세게 하지 마시고 약한 불로 지글지글 구워주세요. 약한 불로 지글지글 구워주신다면 고등어 껍질에서 기름이 나오기 때문에 식용유를 넣지 않고도 맛있게 구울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나서 오늘 주인공인 마요네즈를 준비해줍니다. 단순히 마요네즈를 넣었기 때문에 맛있는 것이 아니라 여기에는 과학적인 사실이 몇 가지 들어있는데요. 마요네즈를 살짝만 발라주기만 해도 마요네즈의 산 성분이 고등어의 비린내를 없애줄 뿐만 아니라 기름 성분의 코팅 효과로 인해서 조리 중 냄새가 퍼지는 것도 육즙 보존까지도 도와준다고 합니다. 칼로리가 걱정되시는 분들은 하프 마요네즈, 지방이 적은 마요네즈도 있으니까 취향껏 골라서 발라주시면 될 거예요. 껍질 쪽이 원하는 굽기로 익었다면 뒤집어서도 잘 익혀주시고요. 간고등어가 아닌 분들은 소금 간을 조금 추가해주세요. 이렇게 구운 고등어는 별다른 작업을 거치지 않았지만 정말 맛있게 드실 수 있을 겁니다. 무엇보다 화면 보시면 아시겠지만 연기도 나지 않고 기름도 튀지 않고 깔끔하게 굽히고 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겠죠. 뒷면도 맛있게 잘 익었다면 고등어는 적당한 접시에 꺼내주시고요. 안쪽을 확인해보니 촉촉하게 수분이 가득하며 맛있게 잘 익어 있는 모습이었습니다. 제가 직접 먹어보니까 비린내가 하나도 나지 않으며 고소한 맛이 정말 일품이었는데요. 무엇보다 육즙이 가득해 퍽퍽하지 않고 부드럽게 맛있게 먹을 수 있었습니다. 싱싱한 고등어와 마요네즈를 구입하고 싶으신 분들은 화면 터치 후 제품 보기 클릭하시면 쉽게 구입하실 수 있고요. 오늘 정보가 도움되셨다면 아래쪽에 좋아요 한번 꾹 눌러주시면 정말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